권력만 바라보는 정치, 국민과 당원보다는 계파 이익만을 성장이 불가능할 정도로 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고민이 가벼울 수는 없습니다. 사이에서도 다양성을 인정하고 사회적인 합의를 존중하면서 토론과 수평적 소통이 가능한 태세를 갖출 수 있도록 하는데 현재로서는 집중할 것이고요. 제주 발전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이제 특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 대선에서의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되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는 들의 뜻을 받들어서 뿌리를 내리고
이제 말씀을 해드리는데 어찌 보면은 아직까지 그렇다고 결정된 바는 없습니다.
제주의 정당도 도민과 당원의 뜻이 반영되고 2000년 입당 이후에 저는 지금까지 국민과 함께하는 건강한 보수, 또 시대 변화에 맞게 개혁하는 정치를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하지만 국가와 당보다는 대통령 권력만 바라보는 정치, 국민과 당원보다는 계파 이익만을 앞세운 패거리 정치에 막혀 박근혜 정부의 국정 실패를 미리 막지 못한 책임을 통감합니다. 도민 여러분께 용서를 구하면서 새로운 출발선에 다시 서고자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근본적인 대변화의 길로 나서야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 40년간의 권위주의 체제에 이어 87년 이후 30년간 이어져 온 권력 집중의 제왕적 대통령제의 실패와 한계로부터 결별해야 할 때입니다. 모든 권력이 대통령에 집중되어 대통령과 소수 패권 세력에 예속되는 정치와 단호하게 맞서야 합니다. 저는 제주 공동체에서도 대한민국 협력과 공존의 정치 질서와 문화를 새롭게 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함께 새로 만드는 제주의 정당도 도민과 당원의 뜻이 반영되고 각계각층의 인재들에게 참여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제주 현안과 미래를 위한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활기찬 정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제주 발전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도내 여러 정치 세력과 초당적으로 협력하고 공존하는 정치 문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적인 결론은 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나요? 또 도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지금 도정활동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임명진 비대위원장께서는 탈당을 만류하셨고요. 저는 인명진 비대위원장의 새누리당 입당을 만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laughs> 인명진 위원장께서 가서 나름대로 강도 높게 그 여러 가지 새누리당의 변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신데 그 노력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마는 이미 때가 많이 늦었고 한계에 많이 부닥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